지혜를 얻는 자는, 이런 제목으로 잠언 강해를 이어가겠습니다. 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거짓말들의 증인은 무죄하게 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거짓말들을 내뿜는 자도 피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직역이 됩니다. 법정에서 거짓을 증언하는 일은 굉장히 무거운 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사실과 다른 거짓을 증언을 하는 것은 성경이 법으로 엄히 금한 바입니다. 거짓된 증인에게는 피고인과 동일한 형벌이 내려질 것이라고 성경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이고, 법이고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하나님은 거짓말을 매우 싫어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진실된 성품과 대치되는 거짓은 인간의 죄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거짓을 싫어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에게, 그 원래의 인간에게 거짓, 거짓이라고 하는 악은 존재하지 않은 것이었고, 그 거짓말은 인간의 타락이 불러온 죄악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진실하고 정직하게 인간을 만드셨는데 인간이 죄를 지어 타락함으로 인해서 거짓이라고 하는 악을 만들어냈고, 이 거짓을 통해서 급격히 인간과 세상을 타락시켜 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로부터 창조되지 않은 인간의 타락의 이 부산물들을 모두 미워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뜻은 거슬러지고 죄는 늘어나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든 거짓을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의 세우신 공법을 파괴하고 질서를 무너뜨리고 공의를 깨뜨리는 일이 거짓말을 통해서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거짓 증언, 이런 일들을 통해서. 자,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보십시오. 정말 구역질 나는 죄악들로 가득합니다. 인간에 의해 세상에 세워진 모든 제도, 법, 기관들이 다 부패하고 타락했습니다. 그것을 여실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똑똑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하나 깨끗한 것이 없는 세상.
그 왜 이런 것을 우리가 보면서 살아가야 되는 이런 극도의 스트레스를 우리가 받아야 됩니까? 하나님이 왜 이 모든 것들이 이렇게 파괴되고 무너진 것들을 보여주시는 겁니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이 모든 타락과 부패를 보면서, 그 소망 없는 모습들을 보면서 세상에 헛된 기대를 품지 말고 뭐 세상을 바꿔야 된다느니 뭐 개혁해야 된다느니 자기 자신도 개혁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뭘 개혁을 한단 말입니까? 그런 이상주의 같은 말들을 떠들지 말고 오직 죄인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와 회개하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더 망가뜨리기 전에 하나님의 사람들부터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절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지금도 멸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을 뿐입니다. 성도 여러분, 정치가 인간을 행복하게 해준 적이 있었습니까? 인간이 도덕적인 완전한 통치를 이 세상에서 실현할 수 있나요? 불가능한 일입니다. 타락한 인간들에게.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킬 때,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에 순복할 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악을 억제시키는 것이고 세상을 더 정의롭게 하나님이 통치해 나아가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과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께서는 평안과 번영과 발전을 주시는 것이고, 만약에 그 반대라면 더 많은 것들이 무너지고 깨뜨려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 진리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잠언은 곳곳에서 법적인 문제에 대한 말씀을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것은 지엄한 법을 다루는 문제는 지혜와 명철이 없이는 절대로 올바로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법이 집행되는 이 법을 다루는 것은 모든 지혜가 집약되어 있는 분야입니다. 법을 집행한다는 것은 지혜와 명철이, 뭐 세상의 모든 일이 그러하겠지만 법을 집행하고 법을 다루는 일에는 더 많은 지혜와 명철이 필요한 법입니다. 때문에 법이 무너지게 되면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가 이 세상에서 온전히 실현되지 못하는 이런 결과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법은 모든 지혜와 명철이 올바로 작동될 때만이 이 세상에서의 하나님의 통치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보듯이 타락한 인간은 절대로 법을 수호하거나 법을 올바로 집행할 능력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법을 타락하고 부패하게 만드는 것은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통치를 파괴시키고 무너뜨리는 심각한 죄악이 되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대제사장과 재판관들을 하나님이 구약시대 보면 임명, 임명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대신하는 매우 막중한 책임을 진 자들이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법을 집행하는 자들이 타락한다. 그럼 하나님의 질서와 공의와 하나님의 법이 무너지는 심각한 문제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법이 공정성을 잃어버리면 결국 그 사회는 무너지게 됩니다. 잠언의 진리를 토대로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부패한 시대를 냉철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결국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으면 이 모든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네. 죄인이 무슨 죄인을 심판하고 판단한단 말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하고 있는 거죠. 육 절을 보겠습니다. 많은 자들이 관대한 얼굴들에게 간청한다. 그리고 선물의 사람에게는 모든 자가 친구이다. 직역을 하면 이런 뜻이 됩니다. 한글 성경에는 너그러운 사람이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너그럽다라는 의미는 고귀한, 관대한 이런 의미인데, 어, 최고의 주권자, 즉 왕을 가리키는데 주로 이 단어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흠정역에서는 이 부분을 번역하기를 많은 사람들이 통치자의 호의를 간청할 것이요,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자, 잠언은 이 세상에서는 최고의 권력을 가진 자들에게 도움을 간청하는 이들이 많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사회적으로 힘 있는 자들에게 사람들이 줄을 대고 그에게 도움을 구하는 일들이 많다는 이야기를 성경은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그 도움 가운데는 억울함을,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어, 청하는 이런, 이런, 뭐, 이런 경우도 있겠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뇌물을 사용해서 불의와 불법한 청탁과 야합을 이루는, 야합이 이루어지는 이런 경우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권력을 가진 자들, 법을 집행하는 자들은 도덕적으로 매우 깨끗해야 되고 청렴결벽하고 공명정대하고 공평무사한 자들이어야 합니다. 어떤 불의한 청탁이나 뇌물에도 휘둘리지 않을 만큼 고매한 인격과 정신을 가진 자라야 그런 사람이 사회 지도자가 되고 법을 집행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듯이 이 타락한 세상에서는 그런 경우가 극히 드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자질이 훌륭하고 출중한 사람들이 그런 일을 하는 경우들이 마지막 때 이 타락한 사회 속에 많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일반적으로 이 타락한 세상이 그러하다라는 것을 꼬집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선물을 주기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선물로 번역된 단어는 결혼 예물 또는 재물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잠언에서는 뇌물의 의미로 종종 이 단어가 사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도움을 청하고 부탁을 하고자 하는 자들은 선물을, 뇌물을 항상 준비하기 마련이고, 그렇게 귀한 선물이나 금품을 제공하게 되면 그런 사람을 어디서든 알아주게 되고, 힘을 가진 자들과 이런 뇌물을 잘 쓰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이익관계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그러나, 생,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선물을 많이 주어야 친구가 될 수 있는 사이다. 뇌물을 먹여야 친구가 될 수, 될 수 있는 사이다. 이게 정상적인 친구 사이예요? 응? 열심히 선물을 갖다 바쳐야 친구가 될 수 있다면 그게 친구입니까? 누군가를 생각할 때 그 사람이 가진 인간적인 매력과 호감이 아니라 나에게, 나에게 뭘 자꾸 갖다, 갖다 주는 선물을 잘 주는 친구로만 그 사람을 우리가 그렇게 여긴다면, 열심히 나에게 뇌물을 갖다 바치는 이런 사람으로만 생각한다면 그런 사람하고 깊은 우정을 맺을 수 있을까요? 온전한 친구의 사이가 될 수 없는 거죠. 뇌물을 주고받는 사이가 무슨 친구입니까? 언제든 배신할 수 있는 사이인 거죠. 부정한 권력 뒤에는 반드시 그 곁에 기생하면서 뇌물을 바치는 자들이 존재한단 말입니다. 그것으로 이권을 얻고 부정한 방법으로 재산을 모으는 자들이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잠언은 바로 이와 같은 인간의 죄악과 부패를 이렇게 완곡하게, 이런 일들은 늘상 이 타락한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이다, 이런 차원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문자 그대로 아, 선물을 많이 주면 친구가 많아지는구나, 이렇게 이해하는 것은 참 어리석은 것이죠. 이렇게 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런 일들이 이 타락한 세상에서는 비일비재하게 일어난다. 그것이 인간사에서 일어나, 일어나는 부패한 일들이다. 그러니 지혜를 가지고 그런 일들을 잘 분별하고 파악하라는 그런 취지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타락한 세상에서 보편적으로 일어나는 또 다른 경우가 뭐냐? 칠 절에 가난한 자의 모든 형제들이 그를 미워한다. 더욱이 참으로 그의 친구들이 그로부터 멀리한다. 따라가며 말들을 해도 그들은 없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가난한 자에 대해서 세상은 너그럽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에 대해서 세상은 냉정하다는 거죠. 가난한 자는 그의 피와 살을 나눈 형제에게도조차도 미움을 받는다는 겁니다. 네, 아마도 뭘 그에게서 이렇게 얻기보다는 끊임없이 그 가난한 형제가 손을 벌리기 때문에 맨날 내 가진 것을 가난한 형제에게 줘야 되니까 아, 형제도 그를 가난한 자, 가난한 자를 미워하게 된다, 이렇게 성경이 말을 합니다. 가난 자체를 사람들이 싫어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사람들은 가난한 자를 언제나 무시하고 업신여기고자 하는 이런 죄성들을 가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비록 가난할지라도 그의 내면과 정신이 기품이 있고 자신도 가난하면서도 도리어 더 가난한 자에게 베풀 줄 알고 물질에 연연하지 않으면서 언제나 <clears throat> 더 고상한 가치를 위해서 진리를 따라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애쓰는 사람이라면 그런 사람들은 가난하다는 이유 때문에 미움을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가 속한 공동체에서 존귀 여김을 받고 존경을 받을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은 정말 친구가 없나요? 정말 그런가요? 가난하지만 훌륭한 인품을 가지고 있고 배울 것이 정말 많은 친구가 있고 가진 것은 돈밖에 없어서 온갖 뭐 좋은 것을 내게 척척 이렇게 사줄 수 있지만 입만 열면 그 입에서 구정물 같은 게 나옵니다. 시궁창 같은 이런 인품이 만날 때마다 돈 많은 그 친구에게서 풀풀 냄새나는 그의 부패한 인품이 드러난다면, 자, 여러분은 누구와 친구가 되고 싶습니까? 어떤 사람하고 친구가 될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 많은 사람이 좋다. 그러면 뭐 유유상종인 거죠. 네. 누구와 함께 보낸 시간 속에서 더 긴 여운을 느끼겠습니까? 가난하지만 정말 배울 것이 많은 사람, 그 정신이 그가 가난한 사람이라는 것을 잊을 만큼 훌륭한 사람. 정말 심각한 것은 가난한데 인격까지 파탄이 나서 괴팍하기 이를 데 없고 다혈질이고, 자, 이런 사람이라면 오늘 성경의 말씀이 그에게 해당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사람이 사람들에게 따라가면서 내 말 좀 들어주시오라고 해도 성경에 아무도 그의 말을 들어주려고 하지 않는다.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가 가난해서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의 인격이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절레절레 저을 만큼, 그렇게 외면하고 등을 돌릴 만큼 그의 인격이 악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이 약한 세상은 언제나 그들과 교류하고 교통하는 것을 수치스럽게 여기는 것은 성경의 진리 앞에 부끄러운 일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들어주는 이 없는 가난한 자랄지라도 그에게 다가가서 그의 말을 경청해주고 그의 벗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래 직장을 가지지 않게 되면 사람들이 그 사람을 뭐라고 부르죠? 백수라고 부릅니다. <laughs> 그런데 그 백수에게 언제나 밥을 사주고 격려를 해주고, 친구야, 지금은 놀고 있지만 하나님이 너에게 분명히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실 거야. 조금만 더 인내하고 기다려봐. 내가 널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 이렇게 말해주는 친구가 있다면, 자, 그러던 어느 날 그 백수인 친구가 마침내 좋은 직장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첫 월급을 받으면 누구에게 가장 먼저 연락을 할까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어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진 자에게 친구가 많은 것은 당연한 거예요. 꽂아서 빨아먹을 꿀이 많으니까. 그러나 없는 자에게 벗이 되어주고 그의 응원군이 되어주고 그를 지지해주고 버팀목이 되어주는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바이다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팔 절을 보겠습니다. 마음을 얻는 자는 그의 영혼을 사랑한다. 명철을 얻는 자는 선한 것을 얻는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지혜를 뜻하는 히브리어, 히브리어 레브라는 말이 마음을 뜻하는 명사거든요. 그러니까 지혜와 지식의 자리는 마음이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명철을 의미하는 단어 테분, 이것은 이해력, 관, 분별력을 의미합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지혜와 명철의 좌소가 마음이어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는 얼핏 생각하기에 지혜와 지식의 좌소가 머리다, 지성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히브리적 관점은 지혜와 명철의 좌소는 마음이어야 된다. 이유는 지식을 가지고 있을 뿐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마음이 없으면 그 지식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 난도질하고 비난하고 다른 사람들 정죄하는 데 쓰여질 뿐입니다. 그러면 그 지식은 지혜와 뭐 관련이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그냥 차가운 지식이 될 뿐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자신의 영혼 가까이 두는 것이 지혜와 명철을 얻는 첩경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늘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진리를 통해서 그것으로 우리의 마음을 살피는 자들이 되어야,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만 듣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듣는 사람들이 되셔야 돼요. 그래야 지혜와 명철을 얻습니다. 온갖 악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서 일어나지만 반대로 성령이 강력하게 역사해서 진리를 통해 우리에게 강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도 우리의 마음을 통해서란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얘기합니다. 지혜와 명철을 사랑하는 것은 결국 자기의 영혼을 사랑하는 일이다. 교회를 오래 다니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깊은 찔림을 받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그 죄로 인해서 가득 죄로 인해 사로잡혀있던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고 순화되고 성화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 수십 년 교회 다니면서 배운 거라고는 바치면 복 받는다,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이런 이야기나 들으면서 수십 년을 교회 다닌 사람의 마음과 영혼이 지혜롭겠습니까? 그러니 교회 가면 신자인 것 같아도 가정이나 세상으로 나가면 불신자하고 똑같은 삶을 사는 거예요. 온갖 욕짓거리 다 하고 온갖 추악한 모습들을 드러내면서 교회 오면은 경건해 보이는데 밖에 나가면 불신자처럼 살아가는 일이 일어, 일어납니다. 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으로 받아서 깨닫고 찔리고 회개하고 정말 내 영혼과 마음이 주님을 닮아가야 되겠다, 이러한 도전이 없는 사람들이 수십 년 교회 다닌다고 그들이 변화되겠냔 말이에요. 응? 다 가짜가 되는 거예요. 가짜 그리스도인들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과 인격의 변화가 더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으로, 마음으로 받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음으로 받는다는 것이 무슨 말입니까? 그 말씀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깊이 돌아보는 것입니다. 내가 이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가? 정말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있는가? 그렇게 변화되기 위해서 내가 몸부림을 치고 있는가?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만 듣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듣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영혼으로 듣는 사람들. 하나님께로부터 지혜의 마음을 얻는 자들이 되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우리 모두의 이 이기적이고 거칠고 강팍하고 고집스러운 이런 마음들이, 완고한 마음들이 부드러워지는 이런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영혼과 마음은 여러분, 우리의 얼굴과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행동으로 그대로 드러납니다. 어렵지 않게 드러나요.
저 사람이 정말 그리스도의 사람인지 그 사람의 얼굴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그 사람이 쓰는 언어, 그 사람의 가정과 교회에서 보여주는 행동을 보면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걸 어떻게 감춰요? 안 그런 척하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마음이 진리 안에서, 은혜 안에서 지혜로 채워지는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온유함으로, 자애로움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그 반대는 언제나 분노와 혈기와 불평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게 그 사람의 인격이 되는 거예요. 성경은 마음의 지혜를 담는 것은 결국 자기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구원을 받아야, 회심을 경험해야 그 다음 성화가 이루어지죠. 수십 년을 교회 다녔어도 분노와 혈기가 다스려지지 않는 사람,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변모되어 가지 않는 사람은 회심하지 않은 사람일 수 있어요. 지혜롭지 않은 그냥 거친 말들을 막 쏟아내고 그것으로 타인에게 거침없이 상처를 주고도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조차도 모르는 그런 영혼은 거듭나지 않은 영혼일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절대로 자기 영혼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영혼도 사랑하지 않습니다. 사랑하지 않으니까 막 내뱉는 거예요. 그냥 저 사람이 나 때문에 상처를 받든 고통을 당하든 말든. 그러니까 늘 분노로 자기를 죽이고 남을 죽입니다. 정말 그런, 그런 면이 남아 있을지라도 그 사람이 거듭난 사람이라면, 정말 우리가 어쩌다가 그런 죄를 저지를 수는 있지만 그 사람이 진짜 거듭난 사람이라면요, 그런 자기 모습에 절망하게 돼 있습니다. 어? 돌아서서 가슴을 쥐어 뜯으면서 내가 왜 하나님 앞에 또 사람들 앞에 이런, 이런 부끄러운 죄를 저질렀을까 하면서 애통해하고 고통스러워하면서 신속하게 그 사람에게 사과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회개하면서 그런 악이 자기에서 반복되지 않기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것입니다. 그 사람이 거듭난 사람이에요. 응? 그런데 늘 그렇단 말이에요. 그 사람이. 언제나 그 사람이 그런, 그런 식이란 말이죠. 그렇다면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돼요. 그 사람이 거듭난 사람인지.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는다고 잠언은 말씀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이해력과 통찰력을 갖게 되면 그것으로 모든 것을 바라볼 수 있게 되고 판단할 수 있게 되고 그것으로 지혜로운 결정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명철의 가치를 알아서 그것을 굳게 지키고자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된다. 복을 얻느니라. 이 의미는 선을 발견하, 발견하게 된다. 선에 도달하게 된다. 선한 것을 얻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이해력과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비롯된 영혼의 이해력과 분별력을 가지고 그것을 굳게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서 살려고 하는 사람, 마침내 완전한 영혼의 평화와 참된 영혼의 희락과 영혼의 가장 만족스러운 상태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모든 불행과 고통은 자기 마음을 다스리지 않고 명철을 가지고 행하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러니 어떡하겠어요? 부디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은혜를 부어주셔서 지혜와 명철이 우리 안에 채워지기를 성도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단언컨대 이 하늘의 지혜와 명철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지체들에게 덕을 드러내고 자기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잠잠히 살아내는 그리스도인들은 절대로 다수가 아닙니다. 그만큼 이 지혜와 명철하고 담을 쌓고 살아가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천지란 얘기예요. 왜? 먹고 사는 것 때문에. 먹고 사는 일 때문에 세상에서. 그 지혜 명철, 아유 그건 여유 있는 사람들이나 지혜 명철이고, 내 지금 내 코가 석자고 지금 응? 이 치열하게 지금 살기 위해서 정신을 못 차리겠구만 무슨 지혜와 명철 타령이야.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 사람은 불신자예요. 그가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와 목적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많다니까요. 부디 하나님의 은혜를 갈구하시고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십니다. 부디 하나님 지혜와 명철을 나에게 주십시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자기 영혼을 사랑하는 길이고 이 세상에서 주의 은혜를 더 풍성하게 누리는 길입니다. 성도 여러분, 다른 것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되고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이 되는 것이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가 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이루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전 인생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모든 초점을 맞추어서 살아가는 사람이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모든 것은 그 다음이에요. 다음. 응? 여러분들이 뭘 이루고자 하고 뭘 소원하고 그 다음이라고요. 그 다음. 하나님의 사람이 되지 않는데 다른 걸 한들 뭔 의미가 있어요. 그게 이 세상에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잠언의 말씀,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바라보시면서 다시 한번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 주신 말씀을 붙들고 다 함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